사랑은 헌신입니다. 헌신은 자기를 버리는 것입니다. 자기를 버리면 평화가 오는 것입니다. 우리는 가장 가난한 사람들에게서 가장 많은 것을 배울 수 있습니다. 사랑은 말로써 전달되는 것이 아니라 행동으로서 전달됩니다. 만약 당신이 사람들을 만족시키기 위해 살면 당신은 결코 만족감을 느끼지 못할 것입니다. 평화는 그것이 시작되는 곳부터 시작됩니다. 작은 일에 충실하면 큰 일도 충실하게 됩니다. 우리가 할 수 있는 것 중에서 최고를 해보자. 어려움이 온다면 기도해야 한다. 남에게는 눈앞의 일을 하라는 법이 있고 하느님께는 대규모의 일을 하라는 법이 있습니다. 죽음을 두려워하지 마세요. 그것은 우리 모두가 직면할 길입니다.